자, 이제 선수들이 하나둘씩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자, 모하메드 야지르에 이어서 알야제미, 그리고 리키 후이, 베트남의 응우엔 호아이반, 일본의 스즈키린, 그리고 타랑가 스리랑카 선수고요. 대한민국의 김단희 선수입니다.
국군체육부대 소속이니까 수경을 하네요.
그렇습니다. 여덟 번째 챙차오선, 중국의 니우허칭, 대한민국 남태풍 선수입니다. 11번째 스리랑카 자가스 라나싱에, 자, 이어서 12번째 존폴 살미엔토 필리핀, 13번째 웡 아이피 호이, 홍콩의 탁치스 14번째입니다.
네, 마카오 마원충 선수였고요.
네, 16번째 대한민국 안하영, 17번째 카자흐스탄 아르투르 가프너, 18번째 사우디아라비아의 알리 에사 압둘가니. 자, 마지막으로 일본의 오구라 켄지 선수가 소개됐습니다. 이렇게 총 19명의 선수가 이번 창던지기 아시아 선수권 결승전에 참가합니다.
78m 전후는 던져야지 메달권을 안정적으로 뭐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오늘 첫 번째 시기 출발하겠습니다. 파키스탄의 무하마드 야시르.
73m 전후 되겠는데요.
네. 자, 무하마드 야시르의 개인 이번 시즌 최고 기록은 76m대였는데요. 75m를 넘기지 못했습니다. 첫 번째 기록 71m 71. 자, 이어서 일본의 스즈키 린. 상당히 주목해야 되는 선수인데요. 1차 시기 길게 던졌습니다. 75m 가지 못했습니다.
74m, 73m, 4m 사이가 되겠는데요. 이 선수 이번 시즌 최고 기록이 78m거든요.
네. 네.
충분하게 좀 더 75m 넘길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2002년생의 아주 어린 스즈키 선수 73m 07로 출발합니다. 자, 참가한 우리 선수 중에 가장 어린 2002년생의 안하영. 자, 현재 한국체대 소속이고요. 안하영의 1차 시기.
네, 선배들과 경기를 이제 기량을 겨루는데요. 네, 67m가
오, 힘차게 달려서 65m를 넘겼습니다.
나올까요?
자, 이번 시즌 최고 기록이 70m대잖아요.
네, 최근에 못 미치지만 그래도 1차 시기에 이렇게 던지고 2차, 3차 시기에 좀 더 기량을 발휘한다면 좋은 기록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안하영의 첫 번째 시기는 66m 74였습니다. 자, 카자흐스탄의 가프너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선수도 눈여겨볼 선수거든요.
자, 가프너가 어떨까요? 가프너 힘차게 던졌습니다. 자, 65m와 75m 사이인데 70m를 살짝 넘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70m는 <clears throat> 조금 넘을 것 같은데요.
네.
이성구 선수가 73m 정도 최고 기록이 있는데 조금 미흡하기 때문에 본인도 만족스럽지 못한 표정을 짓고 돌아서네요.
자, 정확하게 70m를 던졌습니다. 현재 선두를 달리고 있는 스즈키 린 73m 7을 던졌습니다. 2차 시기 출발. 스즈키 린 볼까요? 이번에도
네, 75m 선인데요.
자, 이번에도 75m, 자, 73m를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네, 75m 선인데요. 계속 1, 2는 유지를 하면서 기록은 계속 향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75m 5. 자, 이어서 스리랑카의 타랑가.
1차 시기 70m를 던졌거든요. 이 선수도
자, 박수를 유도하고 2차 시기 출발합니다. 투척했습니다. 75m를 넘지 못했습니다.
73m 후반대의 기록이 나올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자, 확실히 1차 시기보다는 조금 더 좋은 기록이 써내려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73m 86이네요.
자, 73m 86, 3m가량을 더 던져냈습니다.
이야, 이걸 보면은 스즈키 선수들을 바짝 지금 따라나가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 두 선수의 그 경쟁도 눈여겨보시면 굉장히 흥미롭게 대회를 감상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대한민국의 김단희 선수입니다.
1차 시기 무효시기였고요.
김단희 출발. 2차 시기 김단희 65m 선을 살짝 넘겼습니다.
네, 66m 후반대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돔닫기 치료에서는 유효 판정이 내려졌고요.
네.
기록을 65m 98이네요.
자, 65m 98. 김단희 선수는 1차 시기가 무효기 때문에 2차 시기 이 기록으로 안고 가겠습니다.
네, 현재 뭐 9위의 기록입니다.
왼손잡이 남태풍 출발합니다. 남태풍 2차 시기 멀리 날아가는데요.
또, 아, 네.
아, 왼쪽 라인인데
아니, 안으로 들어온 것 같아요.
자, 일단 심판이 나갔다는 판정이 없습니다.
네. 네, 유효낙하 구간에 떨어졌어요.
네, 아, 다행입니다. 라인 바로 근처에 떨어졌는데 네, 기록이 나왔습니다.
네, 인집에 있는데, 네,
68m 49.
네, 현재 7위의 기록이거든요.
네.
2차 시기를 마치고 현재 7위로 기록을 했고요.
자, 아무리 또 좋은 선수라 하더라도 1, 2차 시기에 모두 무효면 또 부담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3차 시기 당연히 부담이 생기죠.
켄지가 갑니다.
켄지. 자, 높게 날아가는데요.
와우, 네.
75m를 훌쩍 넘겼습니다. 자, 대단하네요. 역시 켄지 선수 곧바로 1위 자리에 올릴 수 있는.
네, 바로 1위로 올라오는데, 무효식이었네요.
오, 무효가 됐습니다.
아, 왜 이러나요?
무효가 됐습니다. 켄지.
왜 이러나요?
자, 1차 시기에 이어서 2차 시기도 켄지 선수 무효가 됐습니다. 아, 고개를 떨구는 켄지.
이 크로스라인 또 밟았나요? 앞선을.
아, 지금 1, 2차 시기 모두 떨어진 구역은 상당히 좋았는데 모두 무효가 됐습니다.
네.
지금도 아!
아, 본인이 모르고 밟았나요? 아깝습니다. 아깝습니다.
자, 심판이 정확하게 매의 눈으로 살펴봤습니다.
네. 74m 후반대인데요.
자, 이어서 네, 야시르 선수의 3차 시기였고요.
네,
오, 74m 43
네, 13, 43.
기록을 끌어당기면서 야시르 선수, 오, 그렇습니다.
네, 1위로 올라왔네요.
가장 좋은 기록을 뽑아냈습니다.
네. 네. 자, 육군 일병 김단희 힘을 내기 바랍니다.
김다니엘 3차 시기, 자, 높게 떴습니다. 65m를 넘어갔는데요.
계측을 해봐야 되죠. 판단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네, 현재로서는 조금 힘들다고 판단이 되거든요.
자, 일단 다른 선수들의 기록을 또 봐야겠습니다. 네, 자, 67m 13의 기록으로 김단희 선수가 3차 시기까지 모두 마쳤습니다.
네. 현재 9위거든요.
네.
이렇게 되면은 다음 시기는 계속 이어질 수가 없게 되겠습니다.
자, 김단희 선수의 최종 기록은 67m 13.
안하영 선수가 지금 위험해요.
네. 자, 66m 74의 기록인데
지금 우리나라의 가족이 <clears throat> 선수의 68m 49, 그게 8위 기록이었거든요.
남태풍 선수의 네. 자, 그 점수가 기준이 될 텐데.
68m를 넘기느냐, 아니면은 그 밑에서 기록이 되느냐.
자, 안하영이 출발합니다. 안하영의 3차 시기 멀리 뻗습니다. 오, 자, 60m 후반 혹은 70m.
네, 60, 68, 8, 9m 가까이 될 것 같은데요.
자, 68m 49를 넘을 수 있을지. 네, 저희가 지금 실시간으로 경기를 보여주는 전광판이 네.
68m 40인가요?
오, 그렇군요.
아,
68m 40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남태풍 선수의 49거든요.
네.
네.
자, 정말 아쉽게도 68m 40으로 이번 대회를 마감하는 안하영 선수였습니다.
<laughs> 마지막 선수가 남았는데요.
자, 일본 입장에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네, 오구라 켄지.
이 선수가 기록이 나오면은 남태풍 선수 9위로 밀리게 되거든요.
자, 오구라 켄지가 출발했습니다. 1, 2차 무효 그리고 3차 시기.
켄지!
네.
켄지가 갑니다. 와, 75m를 넘었습니다.
75m를 넘긴데요. 조금 소극적으로 방금 시기를 했거든요.
네. 아, 자, 마지막 앞에 <laughs> 네, 앞에 선을 두고 조금 조심스럽게 마무리를 지었던 켄지 선수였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75m를 넘어갔습니다.
<laughs> 본인도 지금 경기가 다른 번을 짓는 거예요. 네. 방금 굉장히 피니시를 하면서 앞에 선을 조심스럽게 보면서 다가왔거든요.
네.
75m 50이네요.
75m 50의 기록으로 오구라 켄지 선수가 3차 시기에 되살아났습니다. 오.
아, 이렇게 되면은 남태풍 선수는 아쉽게도 네, 다음 기회를 가지지 못하겠습니다.
네. 아, 남태풍 선수가 이 오구라 켄지 선수가 마지막 3차 시기는 투척에 성공하면서 75m 50의 기록을 써내려 갔고요.
5차 시기에 좀 더 나은 기록이 나오겠죠? 자, 싱가포르 선수, 스리랑카 선수네요.
네, 스리랑카의 타랑가.
네, 4위, 5위 같은 국가의 선수가 지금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중위권을 형성하고 있는 스리랑카의 두 선수 중에 첫 번째 타랑가 선수입니다. 타랑가의 4차 시기 높게 멀리 75m를 넘어갔습니다.
와우!
와, 타랑가 선수 4차 시기에서 보여주네요.
네, 73m 86이었거든요.
네.
이러면 순위가 또 변동이 있게 생겼는데요.
와, 자, 지금 후반부 4차 시기로 넘어가면서 초반부터 와, 75m 72.
1위로 올라가겠습니다. 네. <laughs> 1위로 올라갑니다.
오구라 켄지 선수의 75m 50을 넘어가면서 네, 타랑가 선수가 단숨에 선두권으로 치고 날아갑니다. 자, 무하마드 야시르 74m 43을 던졌던 3차 시기였습니다. 야시르 4차 시기.
가나요?
야시르, 오, 멀리 가요, 멀리 가요, 멀리 가요!
갔습니다. 네. <laughs> 76m를 넘어가고요.
75m를 넘어갑니다.
1위로 올라가게 됐네요.
와, 4차 시기.
대단하신 선수들입니다. 대단한 선수들이에요.
4차 시기 선수들 대단합니다. 야시르가 76m를 넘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77m 13입니다.
우와, 77m 13.
네, 대단해요. 단숨에 1위로 올라갑니다.
자, 그리고 75m 72를 던졌던 타랑가입니다. 타랑가 5차 시기.
70, 더 가나요? 더 가나요?
오, 멀리 가요, 멀리 가요.
더 가나요?
타랑가.
와우!
와!
80m를 넘어갔어요.
타랑가! 타랑가가 해냅니다.
85m나요? 대단한 기록이에요.
타랑가가 목포에서 역사를 씁니다. 와,
아,
타랑가 선수 대단합니다. 4차 이어서 5차 시기에서도 본인의 기록을 다시 씁니다.
대단해요. 대단해요.
와, 지금 경기장에는 모두가 소리를 지를 만큼 와,
네, 85m 45네요. 네.
85m 45. 타랑가 선수의 85m 45입니다.
아, 대단한 기록이에요. 국가 기록이 될 것 같은데요.
와, 저희가 지금 국가 기록을 확인해 봐야겠습니다만 와, 던지는 순간 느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만. 이야,
와, 이 그어진 선들을 모두 벗어나서 와, 85m.
이런 기록을 보기가 근래 굉장히 힘든데 현장에서 저 오늘 굉장히 행복합니다.
자, 이처럼 뛰고 있는 타랑가.
대단한 기록을 수립을 했어요. 다음에 스리랑카 선수인가요?
네, 라나싱의 오, 맞.
아, 77m 넘어가네요.
와, 오늘 스리랑카 선수들 대단합니다.
아우, 네.
야, 라나싱의 선수 최고 기록이 74m 30이었는데 75m를 훌쩍 넘겼습니다.
네, 이 선수도, 네.
<laughs> 목포를 확실하게 정복하고 있는 스리랑카의 선수들.
스리랑카와 목포가 궁합이 맞나?
네, 와, 77m 57.
77m네요. 57, 2위로 올라가고요.
와,
스리랑카가 금 오늘 현재 1, 2등을 확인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스리랑카 선수들이 1등, 2등을 모두 가져가고 있고, 자, 야, 라시르 선수가 3위로 떨어졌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와, 위풍당당한 스리랑카 이 두 선수들. 아, 하이파이브.
네.
<laughs>
<laughs>
자, 이어서 야시르인데요.
야시르 선수인데요.
라시르. 오!
와우! 순위가 또 바뀌는 것 같습니다.
와, 지금 이 선수들 대단합니다. 라시르가 75m를 넘겼습니다.
77m 얼마나요? 52, 13이었거든요, 앞에.
와, 지금 5차 시기 선수들 모두 아, 대단한 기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센치 78m네요.
와, 78m 10.
네, 다시 2위로 올라갑니다.
아, 결국 이 켄지 선수의 손끝에 달렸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한 선수가 모든 선수의 <laughs> 순위를 바꿀 수도 있고 그냥 갈 수도 있는데, 아, 이 선수가 81m 최고 기록이거든요.
네.
어떻게 하나요?
오구라 켄지, 이 선수의 손끝에 달렸습니다. 켄지의 6차 시기.
가나요? 가나요?
높게 멀리.
가나요? 가나요?
아, 자, 측정을 해봐야겠습니다.
77m 되거든요.
네.
계측 결과를 봐야지 되겠습니다.
와, 끝까지 할 수 없는 오구라 켄지.
1위는 결정이 난 것 같고요.
네, 85m의 타랑가 선수는 금메달 확정인데 이어지는 76m 83.
네. 2위냐 3위냐 뭐 77m 25, 77m 25 가면은 순위 변동은 없습니다.
오, 77m! 77m 25. 자, 77m 25가 나오면서 와, 스리랑카 선수들의 멋진 활약, 금메달과 동메달을 가져가게 됐습니다.
안타깝네요. 4 <laughs> 네, 가져가게 되네요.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스리랑카의 타랑가 선수가 85m 45를 던지면서 와, 엄청난 기록으로 1위를 만들어냈고요.
네, 엄청난 기록은 네 했고요. 네, 아, 이 순간이죠, 이 순간이죠.
자, 지금 보시죠. 아, 던지는 순간 손끝이 정말 짜릿했을 것 같습니다.
와, <laughs> 본인이 던지자마자 느낌이 온 거예요.
네.
네.
자, 타랑가의 85m 45.
느낌이 왔죠, 왔죠, 왔죠.
<laughs> 이렇게 좋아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렇죠.
자, 타랑가 선수의 금빛 투척 결국 85m 45로 금메달을 목에 걸게 되겠고, 이어서 야시르 선수, 파키스탄의 선수가 78m 10으로 은메달, 그리고 스리랑카의 라나싱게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하면서 와, 스리랑카 선수가
네, 선수가 1, 3위, 은메달, 금메달, 동메달. 아우, 허탈하죠, 오쿠라 선수.
<laughs> 오그락. 자, 마지막에 77m 25를 던졌지만 아쉽게 4위로 마감을 했습니다.